안녕하세요, RCLIFE입니다. 요번에 준비한 거는 GX 버기입니다. 잠깐 보여주겠어요? 자, 보시면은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. 손바닥만 하죠. 그 다음에 1:8 사이즈와 비교했을 때도 타이어만큼 이 정도밖에 사이즈가 안 돼요. 굉장히 작죠? 자, 그 다음에 1:10, 그 다음에 1:16, 그 미니 레버예요. 굉장히 작은데도 조향이라든가 그 다음에 앞에 브레이크, 그 다음에 후진까지 되는 제품입니다. 자, 이쪽 이제 저희는 이제 샘플 약간 시범을 할 거니까요. 보시고요. 자니까요. 그 다음에 보시면은 슬로우도 있고요. 빠르게도 할 수도 있고요. 트림도 있어요. 굉장히 좋은 제품이죠. 자, 한번 주행해 보겠습니다. 자, 같이 할 수 있는 친구까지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친구 따라잡기. 자, 보세요. 자, 굉장히 잘 달리죠? 자, 그러면은 이제 그 노선을 잡았습니다. 노선. 자, 갔다가 들어와서 그 다음에 점프, 이쪽으로 와서 점프, 그 다음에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준비 시작! 돌아가네. 오케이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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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후진. 굉장히 잘 달리는 차 같아요. 그쵸? 자, 이제 마무리할까요? 자, 보세요. 점프, 점프하면서 오케이! 자, GX 미니버기. 여러분들 이번에 RC라이프에서 준비한 GX 미니버기를 많이 애용해주세요. 굉장히 가격도 착하고요. 잘 굴러가는 차입니다. 자, 2.4기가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잘 겹치지 않게끔 10개 이상 주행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이었습니다.